사실을 실제로 믿고 누리는 것이 최고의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니까 우리가요, 다른 것 누리고 다른 거 하기 전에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것이 가장 중요한 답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냐면요, 하나님의 공동체. 그렇습니다. 공동체가 곧 하나니까. 오늘 제목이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이 함께하면 모든 문제는 끝이다. 그래서 거기에 교재에요, 내용을 많이 적어놨습니다. 많이 적어놨는데, 첫째, 교회는 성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공동체 하나 되는 그것이 교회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우리 성경 읽었잖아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함께에 대한 약속, 하나님께서. 그건 다 같은 말이란 말입니다. 교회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와의 공동체이다. 하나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마가복음 1장 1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히브리서 3장 14절에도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실한 많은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복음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리스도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결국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성령 하나님과의 공동체다. 그렇게 사사기 13장 25절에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시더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사야 44장 3절에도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에 버들같이 하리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런 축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하나된 그것이 교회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 교재 여러분들이 쭉 읽어보면 그 내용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런가? 왜 그런가?
왜 교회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는 하나 되는 그것인가? 그러니까 그 마지막에 보니까 우리는 모두 성삼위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는 신앙생활, 증거막을 중심으로 하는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원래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했습니다. 원래. 그러니까 그때는 아무 문제가 없고요, 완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도 하나님과 하나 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아무 문제 없다, 그런 말입니다. 근데 그만 하나님을 떠남으로 하나님과의 공동체가 파괴되죠. 하나님과 함께하던 인간이 하나님 공동체가 파괴되니까 그때부터 모든 문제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배경이 지옥이 돼요. 이 땅에서요, 아무리 노력하다 죽어 지옥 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계속되어지는 죄로 인한 저주, 완전 사단의 권세 앞에서 많은 사람들은 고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완전했던 인간이 하나님 떠남으로 이 땅에 모든 문제가 오고, 그로 인해서 사람들은 고통하고. 그래서 로마서 3장 16절에 18절 보니까 정확하게 그 길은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인생이 아무리 노력해도 결국에는 파멸과 고통, 고생. 그래서 이 문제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방법을 만드셨는데 그 방법이 뭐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과 oneness 공동체, 성자 하나님과의 공동체, 성부 하나님 공동체. 왜 그래야만 되느냐? 원래 인간은 성부, 성자, 성령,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과 함께했던 인간은 완전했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28절, 27절 뭐라 했습니까? 성경에 우리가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고 그랬잖아요. 그 우리가 하는 것은 바로 성부, 성자, 성령을 말합니다.
요한복음 1장 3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가 없이는 이 세상의 만물이 그가 없이 되어진 게 하나도 없단 말입니다. 태초부터. 그러니까 성삼위 하나님께서 인간과 함께 했을 때는 완전한데 그만 하나님 떠나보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기로 계획하시고 구약의 메시아라는 이름으로, 신약의 그리스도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보내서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공동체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누구든지 이 사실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공동 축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고서는 이 땅에 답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하나님 함께하면 완전한 인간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지금도 가장 응답받는 길이 뭐냐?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겁니다. 원래 상태, 하나님과 함께하던 하나님과 공동체, 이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우리는 이제 완전한 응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딱 마음의 결단이를 하나님과 공동체가 아니고서는 이 땅에 도무지 응답받을 길이 없다 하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할 이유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한데 많은 경우에 이렇게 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문제 완성해 놓고 우리에게 기도를 통해서 또 임마누엘의 축복을 통해서 현장의 말씀을 통해서 현장의 전도 증거를 통해서 모든 걸 주신다고도 약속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제가 딱 응답받는 길이 뭐냐? 지난주에 우리가요, 엘리야의 기도 이렇게 해서 이것을 지속적으로 공동체의 축복을 누리는 비결이 뭐냐? 엘리야의 기도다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기도의 특징이 뭐라 했습니까? 엘리야의 기도는 문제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그 문제가 정확하게 하나이기 때문에 답이 뭐냐? 오직. 그래서 엘리야의 기도는 정확한 문제를 알고 그 문제의 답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그것을 알고 하는 기도가 엘리야의 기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임하면, 그러니까 오직 성령이 임하면 권능받고 모든 문제가 치유되고 회복되는 축복을 주실 것이다. 이 약속을 붙잡고 1장 14절 말씀에 오로지 기도에 힘쓰라.
오직 기도의 힘선이라. 전혀 기도의 힘선이라. 여러분과 제가 원래 하나님과 공동체의 축복을, 완성된 그 축복을 지금 누리는 비결이 뭐냐? 정확한 문제 진단을 하고 오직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면 우리는 원래 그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오직 할 것인가? 여러 가지 우리는 자기 나름대로의 오직의 방법을 찾으면 된다. 이렇게 말했어요. 두 번째, 우리가요, 어느 것이 어떻게 하는 것이 엘리야의 기도인가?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어떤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요, 진짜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문제에 집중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집중하면 우리 응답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이스라엘 전 백성들을 모아놓고는 지금 문제를 두고 기도하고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으니까 그 비 오지 않은 문제를 가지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과 관계 회복을 통해서 무너진 여호와의 단을 수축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공동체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나의 마음 상태를 우리가요 치유하고 회복하고, 그것이 기도응답받는 먼저 우선된 길이라 우리가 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제가 물론 나름대로 다 오직의 축복 속에서 하나님의 관계 회복하시지만 우리는 늘 지속적으로 무너진 여호와의 단을 수축하고 관계 회복, 그게 뭐냐? 하나님과의 예배 회복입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는 이 축복을 놓치지 않고 그대로 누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것을 하는 게 아니라 오직에 대한 딱 답을 가지고 진짜 하나님과의 완전한 관계 회복, 예배 회복, 내 마음의 상태, 영적인 상태, 이것을 회복하면 엘리야와 같은 기적 같은 답을 받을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기도하는 내용, 기도하는 목표, 목적, 그것이 분명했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하는 기도 내용은 뭐냐?
이 땅에 42개월 동안이나 비가 오지 않으니까 비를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한 것이 아니라 온 땅 사람들로 하여금 여호와가 참 하나님을 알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이 엘리야의 기도의 가장 우선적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요, 여러분과 제가 진짜 뭐가 하나님 원하시는 기도가 되겠습니까? 이런 말 했잖아요. 기도는 갖다가 내가 많이 기도한다고 해서 응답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작정된 것을 기도에 응답받습니다. 그래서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단 말이거든요. 우리 속담에 떡 줄 사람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치국부터 마신다. 기도도 그렇게 맞는 말입니다. 방향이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걸 주기 작정된 것을 기도하면 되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잖아요. <clears throat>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부산 구치소에 있는 사람이 제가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요즘은 참 세상에 좋은 게 구치소에도 인터넷으로 메일을 쓰면 바로 답장이 바로 전달해 주더라고요. 우리가 편지 안 쓰더라도. 제가 이제 메시지를 갖다가 이제 인터넷을 주고 있는데 그 내용이 제한되거든요. 딱 A4 용지 뭐 한 장 이하 제한되는데 자세한 내용을 적을 수가 없어요. 이분이 오늘 뭐라고 편지 왔냐면은 참 기도를 하니까 좋습니다. 막 기도 쪽 얘기하다가 이제 자기 주변에 보니까 방언 기도한 사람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도. 그래서 자기는 방언 달라고 막 기도 방언이 안 되는데 나도 조만간에 방언 기도를 해가지고 진짜 기도 응답 받고 싶다고 이렇게 이제 왔어요. 그래서 제가 참 만나서 얘기할 수도 없고 갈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방언이 뭐 다 필요도 하겠지만은 또 방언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방언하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지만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돼야만이 하나님이 기뻐해 응답 주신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기뻐하시느냐? 자기 뜻을 아는 사람은 기뻐한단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엘리야의 기도는 정확한 문제를 알고 문제가 정확하기 때문에 오직 그리스도가 답입니다. 그게 엘리야의 기도입니다. 엘리야의 기도는 문제의 어떤 그 문제가 아니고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으로 나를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예배가 회복되는 것이 그것이 문제 회복의 지름길입니다. 물론 우리가 뭐 주일 예배, 수요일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뭐냐? 로마서 12장 1절 말씀같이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 드리라. 이거 말하면 우리가 삶의 예배 24시 예배가 되겠습니다. 24시 하나님께 소통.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응답을 받게 될 것이고, 진짜 기도 내용 뭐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 내용. 그러므로 여러분 나름대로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 내용 한번 우리가 한번 기록하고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도는 첫째요. 하나님은 뭘 가장 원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보고 첫 번째 원하는 게 뭐겠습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유일하신 아들을 주셨는데 누구든지 저를 믿고 영생 얻는 것이 하나님의 첫 번째 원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가장 첫 번째 원하는 게 뭐냐? 바로 이 땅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첫 번째는 뭐냐? 그리스도 복음. 여러분, 제가 복음을 알고 이 복음 누리고 이 복음 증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첫 번째 소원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가장 그 뜻인데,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제대로 아는 것. 그렇다면 복음을 아는 이것이요, 빌립보서 2장 13절 같이 하나님 정말 이것이 나의 소원되게 해주십시오. 아, 정말 내가 복음과 전도가 소원이어야 되겠는데 내가 아무리 한다 해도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된단 말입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셔야만이 우리가요 은혜 받는 것이지, 내가 주여 내게 은혜 주십시오, 그래 은혜 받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 은혜 주셔야 된단 말입니다. 그 누구에게 은혜 주시느냐? 진짜 마음에 소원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이 은혜를 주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뭐냐? 복음과 전도가 진짜 필요한, 발견해야 할 첫 번째 것입니다. 그러면 복음과 전도에 방향 맞추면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 더하시리라. 진짜 여러분과 제가 그 복음과 전도가 나의 소원이 되어버리면 하나님은 나에게 모든 걸 주십니다. 요즘 좀 답답한 건 뭐냐? 사람들이요. 복음과 전도가 좋은 건 알겠는데, 맞는 것은 알겠는데 그것이 나에게 소원이 안 됩니다. 그것도 하나님 은혜 주셨는데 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여러분 그 안에 구체적인 내용이 있겠지만 이 두 가지가 우리가 하나님에서 응답받는 기도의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보고 말고 복음과 전도가 내게 소원돼 버리면 하나님 나에게 전부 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과 전도, 하나님의 소원, 이것을 진짜 내가 응답받으려면 나에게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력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복음과 전도를 내가 누리고 증거하기 위해서는 나에게 영역이 필요합니다. 이 복음과 전도를 바르게 알고 정말 이것이 나의 소원되는 그런 응답받기 위해서는 나에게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이 엘리야의 기도는 뭐냐? 하나님이 땅에 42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아가지고 땅이 쩍쩍 갈라지고 짐승들이 죽어가고 사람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 땅 백성을 살려주십시오. 그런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기도하지 아니하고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심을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였어요. 여러분과 제가 진짜 그리스도 복음 누리고 증거하는 것이 정말 나의 소원 되기를 원합니다. 그거 진짜 내 소원 되어버리면 하나님은 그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응답 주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응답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기도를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기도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기도를 통해서 응답받는 우리 최고의 증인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짧게 결론적으로 우리가요, 이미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요 모든 걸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주십시오보다는 모든 걸 받았기 때문에 이미 주신 것, 이미 내가 주신 것을 하나님 이미 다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주신 것을 제대로 알고 누리는 기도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미 주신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제대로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의 생명을 책임지시고 하나님 자녀의 현재와 미래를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자녀의 일곱 가지 축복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도 함께 하시고 성부, 성자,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인도하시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거 진짜 누린다면 우리가요, 문제될 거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 다 받았기 때문에 그 주신 것 감사하며 실제로 하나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요, 기도하고, 그래서 여기에 내가 완전 들어갈 수 있도록 남는 것은 뭐냐? 이제 집중이 중요하겠습니다. 뭐에 집중하느냐? 진짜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 하나님께서 완성하신 복음에 집중하는 것. 이런 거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은 우리 전도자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이것을 갖다가 한마디로 하나님의 공동체, 성부, 성자, 성령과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이 축복을 제대로 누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날씨 너무 더운데 짧게 오늘 최고로 좋은 설교하고, 최고로 좋은 설교 뭐냐? 가장 짧은 설교가 최고로 좋은 설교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한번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가 뭔지, 여러분 문제에 매이지 말고 나를 하나님께 집중함으로 하나님 주신 것을 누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흔들리지 아니하는 최고 응답받는 축복의 증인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과의 공동체를 통해서 모든 걸 회복하시고 성부, 성자, 성령께서 완벽하게 나와 우리와 교회를 인도하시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 안에서 최고 응답 하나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 함께 모든 것 주셨으니 그 주신 것을 감사하며 하나하나 묵상하는 가운데 제대로 누리고 하나님 아버지 자녀의 권세를 사용해서 현장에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기 부족함이 없을 만큼 오력으로 충만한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 렘넌트들에게 성령 충만하시고 이제 방학이 거의 다 끝나가는데 하나님 잘 마무리해서 학교 현장에서, 새로운 학교 현장에서 개학에서 하나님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림으로 학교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중직자들, 성도들, 사람들에게 성령 충만 주시고 하나님과의 공동체를 통해서 현장에서 당당한 응답받는 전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전세가 터지는 모든 사명자들에게 주의 성령 충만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함께 감춰진 모든 축복들을 기도로 믿음으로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 한 장 부르고 마치겠습니다. 아까 부르던 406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가 406장. 고난 내 영혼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충만하신 은혜가 하나님과의 공동체를 통해서 최고로 응답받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제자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